기원전 삼십칠 년 알에서 태어난 주몽은 자신을 셈했던 왕자들을 피해 동부여에서 졸본으로 내려와 고구려를 세웠어요.
주몽왕 만세! 소서노 만세! 고구려 만세!
왕비, 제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건 왕비 덕분이오.
아니요, 왕께서 왕이 될 자질이 있었기에 왕이 된 거죠.
아니요, 당신이 당신이 일당 조본의 공주였기에 이렇게 큰 나라를 세울 수 있었어. 하하하.
하하하, 호호호, 하하하.
그렇게 소서노는 졸본의 공주로서 큰 재산을 가지고 있었다. 만약 소서노가 없었다면 주몽은 나라를 세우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게 몇 년 뒤.
아들들아, 내가 너네 아빠라던 거 다 너희들을 위해서라다. 그러니 비류야, 넌 이 고구려를 물려받게 될 거야.
정말요? 그럼 제가 왕이 되는 거네요?
그래.
엄마, 그럼 저는요?
온조야, 너도 장군이 되어 큰 공을 세우면 너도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을 거야.
네, 어머니! 죄송합니다.
몇 년 뒤 비류와 온조가 어른이 됐을 때 갑자기 유리라 한 자가 왔다.
아버지, 아버지, 저 유리가 왔어요.
뭐 유, 유리가 왔다고?
네, 사주와 맞춰보시겠어요?
오, 딱 맞구나. 딱, 딱 맞아. 여봐라, 당장 백성들과 신하들을 모아라.
어머니, 어머니, 큰일 났어요.
왜 그래?
제가 아닌 유리라는 자를 태자로 삼으시려고 해요.
뭐 이럴 순 없어. 내가 고구려를 어떻게 세웠는데?
같은 시각 유리와 주몽. 같은 시각 유리와 주몽. 우리를 왜 모으시지?
그러게 말이야.
전쟁이라도 난 거 아니야?
아님 궁에 도둑이라도 들었나?
백성들에게 말한다. 나 주몽은 이 유리를 태자로 삼고 왕위를 물려주겠다.
와, 주몽왕 만세!
와! 주몽왕 만세!
유리 만세!
유리태자 만세!
하지만 소서노와 비류 온조는 그 주몽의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어머니, 정말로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예요? 그럼 유린과 뭔가에게 왕위가 뺏겼는데. 어머니, 저희 싸워요! 맞아요, 저희 싸워요!
아니, 그럴 순 없다. 나를 따르는 신하가 많긴 하지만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는 건 별로 좋게 보이지 않는단다.
그럼 어떡해요? 이대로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긴 왜 가만히 있어? 내가 너네를 위해 새로운 나라를 세우러 갈 거다. 아니, 새로운 나라를 세우거라!
주몽에게 심한 배신감을 느낀 소서노였지만 침착하게 새로운 대책을 마련했어요. 기원전 십팔 세기 십팔 년 두 아들과 신하들을 이끌고 고구려에서 한반도로 내려와 지금의 인천이 있는 미추홀까지 내려왔어요.
우와, 어머니 바다예요. 고구려의 어떤 바다라고요.
그래, 좋구나. 그럼 다시 떠날까?
네.
소서노는 신하들을 이끌고 한강에 도착했다.
음, 여기가 좋겠군. 이 한강에서 마실 물도 구할 수 있고 농사도 지을 수 있는 곳에 나라를 만들도록 합시다.
어머니, 여긴 바다가 없잖아요. 저 바다가 있는 미추홀에 나라를 세울 거예요.
아니, 여기가 딱 좋단다. 바다가 있는 곳은.
아니요, 저 미추홀에 나라를 세울 거예요. 자, 나를 따르는 신하들아, 우리 모두 미추홀로 떠나자. 아니 형, 바다는 먹을 물도 없고 농사 지을 수도 없다고. 돌아와. 돌아가자.
그렇게 비류는 미추홀에 나라를 세우고 온조는 풍무 지역에 나라를 세웠다.
아,
온조왕
만세! 온조왕 만세! 나름이 또 따라주니 고맙소. 우리나라에는 열 명의 신하들이 있으니 이 십 대로 나라 이름을 정하겠다.
온조왕
만세! 십대 만세!
같은 시각 미추홀을 떠난 비류는
자, 이 파도 소리를 들어봐라. 얼마나 아름다울까?
전하, 큰 문제가 있사옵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게 바닷물이 짜서 마실 수 없고 땅 또한 축축하여 농사도 지을 수 없어서 백성들이 고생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몰래 짐을 싸 온조왕이 있는 한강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바다는 농사도 지을 수 있고 마신, 마실 물도 구할 수 없구나. 난 왕이 될 자격이 없다.
몇 달 뒤.
어머니, 어머니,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러냐?
형님께서, 형님께서 돌아가셨답니다.
어찌 이럴 수가. 비류가 마음고생이 심했나 보구나.
제가 그때 더 붙잡았어야 했어요. 더 큰 소리로 말해야 했다고요.
어쩔 수 없구나. 이제 비린내 백성들도 우리 십대로 거두어 더 큰 나라를 세우도록 하자.
비류가 죽자 신하들, 신하와 백성들은 미래성으로 왔다. 야, 근데 미래성이 살기 좋대.
아, 진짜? 근데 온조왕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니 참 다행이야.
이제 이 나라에는 사람들이 많으니 십제가 아닌 백제로 나라 이름을 바꾸겠다.
온조왕 만세! 백제 만세!
이렇게 백제는 먼저 세워진 고구려와 신라와 함께 세력을 넓혀갔다.
끝.
네.